큰일 난다. 이거 물어보면 핵심 내용인데. 일 넣고 일 넣고 같다고 식 세워야 되지. 연속이어야 되지. 일 대일 대응이랬기 때문에. 됐나? 그러면 일 플러스 a는 b 플러스 오까지 됐지? 자, 정리 좀 하자. a라는 애는 b 플러스 사. 뭐 요 정도로 챙겨두고. 그 다음에 볼게. 그 다음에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되는지를 한번 볼게. x축, y축이 있는데 여기가 일인 지점이 있겠지. 봐봐. 얘가 함수가 a 자연수래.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가 그려질 거지. 이해됐나? 근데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만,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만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일 거야. 얘가. 이해됐나 여기까지? 그리고 그리고 자, 일 차 함수를 그릴 건데 어차피 내가 연속이다 푸는 거는 이거 만족시키면 되거든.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연결되게 그리면 된디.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 곤란하지. 일 차 함수가. 일 차 함수를 그리는데 이러면 곤란하지. 그럼 기울기는 양수여야 되겠지. 이렇게. 이해됐니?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그려지면 요렇게 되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되잖아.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양수여야 되겠네. 자, b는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. 이해됐나? 이렇게. 쌤, 양수인데 이렇게 그려지면 이렇게 돼가지고 끊겨 있잖아요. 그러면 일 대일 대응 안 되잖아요. 이거 그래프. 이렇게 되면 일 대일 대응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거 보정한 게 이거다. 이거. 이거 만족시키면 이게가 붙는다니까. 그러니까 이거 만족한 한도 내에서 얘를 구하는 거라고. 그래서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한 거라고. 이거 챙긴 다음에 그냥 연결시켜주면 된다고. 이렇게. 됐나? 자, 요런 얘기다라는 걸. 자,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인데 최소값 구하래. 그럼 a의 범위가 필요하지. 그럼 a에 관한 부등식이 필요하면 얘를 b는 꼴로 정리해서 여기다 넣으면 a에 관한 부등식이 나올 거 아이가. 이해됐나? 자, 그래서 a 빼기 사 크다 영. 그럼 a 크다 사 이렇게 최소값 자연수 오. 됐나?